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지혜를 가르치는 그 전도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마음에 둘지니라. 그렇게 권하고요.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상징적인 얘기입니다. 끝을 모르는 사람은, 마지막 때가 온다는 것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이 땅에서 그저 연락하고 즐기고 쾌락에 젖어 살지만, 참 지혜자들의 마음은 언제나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초상집에 마음을 둔다라는 그런 가르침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은 우리의 삶은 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셨을 때도 그 혼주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질 때가 있다는 것을. 그런데 사실은 포도주가 떨어졌죠. 인생의 즐거움도 끝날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냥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언젠가는 다 할 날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에 멸망당할 때에도 그때도 사람들은 끝이 올 것이라고 짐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홍수가 들이닥칠 때까지 즐기고 쾌락에 젖어 살았습니다. 하늘에서 유황 불이 떨어질 때까지 그렇게 세상살이에 바쁘게 살았던 것을 봅니다. 또한 솔로몬의 영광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이 아무리 빛나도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사후에 나라가 두 쪽이 나는 그런 불행이 생겨나죠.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영원했나요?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 성전이 영원했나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지게 되는 날이 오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늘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마지막 때를 생각하자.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생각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지혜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가르치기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게 성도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굉장히 편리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죠. 과학 문명의 발달과 진보로 이 세상은 영원히 있을 것처럼 평안을 가져다주고 안락함을 줍니다. 얼마 전에 봤더니 요즘은 집을 짓는데 쓰리디 프린트로 짓는답니다. 사람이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라 그저 기계가 프린트로 출력하듯이 집을 만들어내는데 지금 기술은 삼 층 집까지 지을 수 있는 기술이 나와 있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과학 진보 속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땅이 편하고 살기 좋고 모든 문명의 혜택을 누리니 천년 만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양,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마음에 두라. 심판이 있음을 마음에 두라. 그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결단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우리 주께서는 재림주로 오실 것이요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부터인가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종말론에 대해서 매우 희박한 신앙적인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 얘기를 하면 마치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우리는 종말에 대해서 말하지 말아야 될 것처럼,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아야 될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런 모습은 예언자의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예언자의 시대도 어떻습니까? 종말 마지막 때가 온다라고 얘기하면 안 그랬습니다. 예레미야가 아무리 선포해도 거짓 예언자들은 뭐라 그럽니까? 멸망은 오지 않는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렇게 거짓 예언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의식 속에 심판은 오지 않을 것 같고 주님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듯한 우리의 신앙 태도가 보여지는 것이죠. 종말론에 관해서는 우리가 육이오 때나 일제강점기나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그냥 간절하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기다린 것 같은데, 세상이 온통 편안해지고 모든 것이 만족스러워 보일 때가 되니까 주님은 오히려 안 오셨으면 하는 바람처럼 보이는 우리 믿음의 의식이 있다는 것이 아쉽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종말 신앙은 신약 시대부터 초대교회 때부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지켜왔던 신앙입니다. 따라합시다. 마라나타. 마라나타의 신앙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신앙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예배 때마다 부르짖었던 그 마라나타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고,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하면서 사도신경으로 고백했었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 부활, 승천, 그리고 재림에 관해서 우리는 신앙 고백으로 드렸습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게 우리 신앙 고백 아닙니까? 말은 신앙 고백은 늘 내게 다시 오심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실삶 속에서는 주님이 오실 것에 대한 아무런 준비도 기대도 없다면 우리는 잘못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신앙 고백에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은 성경에만 기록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비록 희미하게 잊고 살아가지만 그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의 신앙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찬송했죠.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맘 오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그렇게 찬송하며 얼마나 기대하고 살았는지, 그저 저 하늘에 이상한 게 생긴 구름만 생겨도 아, 그 구름 타고 주님 오실까? 그 구름을 뜨고 햇살이 내려쬐는 모습만 봐도 아, 이젠 주님 오실까? 어떤 이들은 골목길을 가면서 저 골목 모퉁이를 다 돌기 전에 주님 오시옵소서, 그렇게 기대하며 살았던 선배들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양과 비유, 염소의 비유 속에 이 종말론의 신앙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심판을 얘기합니다. 재림과 심판을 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이 말씀하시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게 끝입니까? 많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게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끝이 아닙니다. 그 죽음이 정해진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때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만 얘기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자주 심판을 얘기하신지 아십니까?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사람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심판 때에 소돔과 고모라가 너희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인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주님께서도 자주 이 심판에 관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심판의 얘기가 그러니까 목사들이 성도들을 위협하려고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란 것입니다. 이 심판의 얘기는 바로 성경 속에 전해지고 있는 말씀이고 우리가 생명처럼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신 말씀이란 겁니다. 근데 그분을 쫓아가는 제자라는 우리가 주님께서 그토록 강조하셨던 심판에 대한 의식은 사라져버리고 재림도 종말도 심판도 우리 마음속에 사라진다면 한심한 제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창념해서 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 땅에서 양으로 살든 염소로 살든 누구에나 똑같이 인자의 심판이 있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심판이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심판받을 이유가 있는 사람들, 죄인들에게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심판은 모든 이들에게 예정돼 있습니다. 이를 두고 심판의 보편성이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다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시대는 벌써 심판대 앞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코로나십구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시작됐습니다. 그게 온 인류를 덮치더니 이천십구 년에 시작해서 코로나 십구인데 코비드 나인틴인데 벌써 이천이십일 년 말미까지 우리는 이 코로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공포에 머물러 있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불투명한 전, 전망만 내려놓고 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게 뭐냐 하면 이 코로나는 절대 천재가 아니라고 합니다. 사실 보건 전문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생각에 동의하는 것이 이건 천재가 아니라 인재라는 것입니다. 왜 생겨났습니까? 산업화 때문입니다. 도시화가 불러온 환경 파괴의 환경 파괴 때문에 야생동물 서식지가 파괴되고요. 이로 인해서 감염병의 매개체가 증가합니다. 생태계가 파괴되고 기후변화 등의 온갖 복잡한 요인들이 생겨나면서 이와 같은 감염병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인생들이 지은 죄가 이와 같은 현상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게 사실이란 것이죠. 이천십일 년도에 컨테이전이란 영화가 개봉됐었습니다. 바이러스를 소재로 다룬 재난 영화인데 코로나가 창궐하기 십 년 전에 오늘날의 코로나 상황을 발표한 듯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다시 주목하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결말 부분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이 결론부에 이 영화는요, 재난 영화입니다. 바이러스 때문에 팬데믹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는 장면들을 연출하는데 지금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인간들이 개발로 말미암아 자연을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박쥐가 서식지를 잃고 결국에는 어디로 날아듭니까? 농가로 날아드는 거죠. 자기가 자연 상태에서 서식지가 사라져서 그렇습니다. 농가로 날라든 이 박쥐가 뭔가를 먹다가 그 축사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랬더니 아기 돼지 한 마리가 그걸 집어 먹었습니다. 그걸 이제 호텔에서 음식점으로 이 돼지가 배달되고 요리사가 열심히 거기에다가 향신료를 집어넣으면서 그 입을 만지게 됩니다. 그런데 손님이 기념 촬영하자는 말을 듣고 대충 옷에다 닦고는 그 손으로 악수하면서 기념 촬영하면서 그 요리사와 그 여자가 일 호가 되는 겁니다. 바이러스 감염의 일 호가 되는 얘기를 이 얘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사실 이 영화는 얘기했었죠. 뭐냐 하면 개발이라는 사람의 욕심과 그리고 저 홍콩이란 곳에 사실은 그 여인이 불륜의 현장으로 여행지로 삼아서 나아갔던 그런 죄악들이 막 상호작용을 일으키면서 이런 무서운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되는 일 호의 모양을 그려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영화를 우리가 주목하자는 게 아니라 이 영화에 담긴 메시지들을 바라보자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이 심판의 징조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코로나는 단순히 주어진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심판의 전조와 심판의 징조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징조라는 것은 선진국과 후진국을 가리지 않습니다. 잘난 사람, 못난 사람을 안 가립니다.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습니다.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필요 없고요. 남녀노소가 필요 없습니다. 누구든지 다 이 심판의 징조 앞에 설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을 깨닫고 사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할 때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때가 뭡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추구하는, 축원합니다. 회개를 촉구하고 계신 겁니다. 고치지 않으면, 되돌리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진실로 우리의 삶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바로 심판에 직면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심판 앞에 섭니다. 일생을 잘 살았던 사람이나 평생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이나, 일생 권력을 쥐고 흔들었던 사람이나 일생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이나 누구든지 공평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바로 심판의 보편성입니다. 제삼 세계만 걸리고 일 세계는 피해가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 현상은 일 세계에서 더 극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오시는 것과 우리가 모두 그 앞에 공평하게 서게 될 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이 하나님 앞에 설 때의 심판의 기준은 너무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단 한 가지 기준만을 얘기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어렵습니다. 사실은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항상 문제는 어려울 때에 더 어려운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들은 조금 수월하게 넘어가는 고비를, 위기의 때를 가장 극심한 고통 속에 보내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그게 지금이라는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교회 운영상의 문제라는 이유로 그 이유를 대면서 제일 먼저 선교비를 축소하고요, 구제비를 다 삭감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들마다 어렵기 때문에 남들 돕는 일부조차 일부터 줄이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땀에 곳간에, 곳간에서 인심 남다고 사람들은 경제가 어려워지자 인심 베푸는 일부터 줄여버립니다. 내 곳간이 줄어들었으니까 남에게 줄 게 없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우리의 모든 자비의 손길들을 거두어 버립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 하셨고요. 오늘 말씀에도 그런 이들을 향해서 작은 자를 향해서 먹이고 마시게 하고 입히고 찾아보고 돌보는 일들, 이 일을 통해서 주께서 양떼로 분류하는 은총을 누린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말씀 앞에 서면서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 앞에 사실 주님, 제가 지금 여유가 없습니다. 주님, 곳간에서 인신 난다는데요, 제 코가 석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무슨 남을 돕겠습니까? 라고 사실은 하나님께서 심판 때에 영생의 삶을 허락하실지도 모르는 그 기준에 포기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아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코로나, 코로나 시대가 어쩌면 더욱 작은 자를 보살필 기회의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돌봤던 것이 천대받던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쩌면 오늘날 코로나는 강도를 만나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 오늘 내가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얼마든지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억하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상속받을 의인이라고 판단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든지 심판대 앞에 설 것은 분명하나 그 심판대 앞에서 의인이 되느냐 죄인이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이 코로나 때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삶을 향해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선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심판으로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심판인데 우리는 잊고 살아갑니다. 특별히 오늘날 코로나십구와 같은 심판의 징조가 다가와 있는데도 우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징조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이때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며 영생을 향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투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주머니 닫아버리고 우리 마음 닫아버리고 내 코가 석자인데 내 곳간이 비었는데 남을 향한 삶을 언제 살겠느냐고 항변할 때에 그런 마음을 우리 가운데 제하여 주시고 오직 주께서 원하시는 선한 삶을 향해서 늘 열려있고 그를 통해서 주님 배움는 귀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